안녕하세요. 서대문역 김동현 철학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장민호 씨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장민호 씨 사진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먼저 왼쪽의 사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장민호 씨 얼굴을 딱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부위가 이 바로 이마입니다. 이마가 굉장히 넓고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마가 굉장히 꽉 차게 방하다고 어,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마는 관록궁이기 때문에 출세와 벼슬과 명예와 그리고 본인의 또 수명까지, 양기운이기 때문에 수명까지 같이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이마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이 눈썹. 눈썹은 일단은 길게 나가는 게 이, 이 천창의 부위까지 길게 나가는 게 좋습니다. 항상 이 천창의 부위까지 이마가, 어, 눈썹이 쭉 밀고 내려오면, 어, 뻗쳐져 있을 때는 하늘이 내려주는 복까지 같이 먹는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썹의 길이가 아주 좋습니다. 눈썹의 길이가 좋고 또 눈썹 숱이 가지런하게, 어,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좋은 눈썹을 가지고 있고, 자, 눈썹이란 것은 재물과 배우자와 또 수명, 수명궁이기 때문에 수명을 또 상징하는 것이고, 인덕, 이름을 날리는 공명성이기 때문에, 어, 주변에 지인, 친구, 동료, 형제가 본인을 굉장히, 어, 인덕, 어, 인덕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의, 어, 그 장민호 씨는, 어, 길고 진한 좋은 눈썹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눈썹 사이 미간, 인당이라고 하죠. 자, 인당 같은 경우는, 어, 굉장히 여기도 마찬가지로, 어, 벼슬과 출세를 보는 곳인데, 이 인당이 특히나 꺼지거나 흉이, 흉터가 있거나 패이거나 그 다음에 주름살이 있을 경우에는 굉장히, 어, 운세에 있어서 장애물 역할을 하게 되는데, 이 장민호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사진으로 봤을 때도 깨끗하고 풍요롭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, 어, 출세와 관록, 관록을 같이 보고 또 지혜까지 보는, 어, 공간이 바로 인당이라고 하는 것이고, 인당은 운세, 운명의, 어, 그 사람의 얼굴에서 가장 또 급소이면서, 어, 바로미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좋은 인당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 다음 인당 바로 밑에 항상 우리가, 어, 사람의 허리 중추 역할을 하는 것이고 또 교두보, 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산근. 이 산근, 매산자, 뿌리근자, 여기는 반드시 살펴보는 공간입니다. 어, 삼십 대에 또 이십 대, 삼십 대에 쌓았던 공이 어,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느냐 아니면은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까지 계속 끌고 가느냐는 바로 이 상근이 풍요로워야 됩니다. 풍요롭다는 거는 이 상근이, 어, 풍흉하고 높고 풍요로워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상근이 낮거나 꺼지게 되면 건강과 수명에도 문제가 생기고, 그리고 또 하루아침에, 어, 망신, 또 하루아침에, 어, 본인이, 어, 불의의 사고로 굉장히 그 침몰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장민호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근이 잘 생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상근이 굉장히 풍요롭고 두껍고 굉장히 높이 솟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한 번의 성공이 영원히 지속된다고 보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콧대를 여기 쭉 보시면, 어, 코가 굉장히, 어, 기세가 좋고, 이 코에 내려오는 기세가 아주 좋고, 코의 살집이 또 굉장히, 어, 풍요롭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코는, 코가 상징하는 건 바로 본인 자신이고, 또 본인의 카리스마고 자존심이고 고집이고 추진력이고 박력이고 그 다음에 독립심인 것입니다. 그래서 매사에 남에게 비굴하게, 어, 아부하거나 또 남에게 자존심을 굽히는 행동을 싫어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사람이 카리스마가 있고 또, 어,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코는 또 재백궁이기 때문에 본인의 자식과 재물과 또 본인의 수명, 이것을 모두 상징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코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, 어, 사십 대 때, 또 코는 사십 대를 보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십 대 때, 어, 굉장히 대박을 낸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, 어, 잘생긴 코를 가지고 있고, 그 옆으로 이 광대뼈를 보게 되면 광대뼈는 항상, 어, 코는 나고 이 광대뼈는 신하이기 때문에 이 광대뼈, 이 살집이 풍요롭고 약간 솟아야, 어, 권세를 가지는 것이고, 또, 어, 그 사람이, 어, 체력도 좋은 것입니다. 그래서 신장의 기운 이 자리는 권세와 재물과 그 다음에 본인의 또 체력, 이 세 가지를 다 보는 것이고, 또, 어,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는, 어, 주변 신하의 복, 어, 부하의 복까지 같이 보는 것입니다. 인덕까지 같이 보는 공-, 공간이 바로 이, 어, 양쪽 광대뼈, 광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, 어, 높게 잘 솟은, 어, 양 광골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눈을 보면, 어, 눈은 항상 얘기한 것처럼 눈은 첫째, 어, 길게 나가야 좋습니다. 상파와 하파가 길게 나가면서 이 눈동자, 눈동자를 항상 물고 있어야 되죠. 눈동자는 여유주기 때문에 쏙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위에서 물고 밑에서 물고, 그래서 이 눈동자를 잘, 어, 물고 있으면 이 눈이 상징하는 거는, 어, 재물이고 또 지혜고 거기다가 또 본인의 수명까지 들어가 있는 것이고, 그리고 또 본인 자신이 이 눈동자에 살기 때문에 이 눈, 눈이 잘 생기면 어, 사람은 굉장히 장수하면서 어, 만복을 누리는 것입니다. 특히나 재물과 자식과 배우자와 그리고 본인의 출세까지 다 책임져 주는 것이 바로 눈인 것입니다. 그래서 눈은 구백냥이라고도 했습니다. 그래서 아주 관상에서는 눈을 높게 어, 살펴보는 것이고, 또 장민호 씨는 눈이 아주 잘 생긴 눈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옆으로 가서 귀를 살펴보면 귀는 굉장히 어, 안바퀴, 그 다음에 겉바퀴가 잘 감싸고 있습니다. 귀가 이렇게 뒤집힌다는 거, 까진다는 거, 이거는 굉장히 어, 귀는 최천관이고 판단력을 보는 것이고 그 사람의 덕성과 인품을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안바퀴와 겉바퀴가 서로 잘 감싸주면 좋습니다. 그러면 귀가 상징하는 건 수명이고 또 본인의 출세고 본인의 또 심보, 덕성, 인간성까지 다 보는 공간, 그 다음에 본인의 또 판단력. 우리가 귀가 너무 작고 홀라당 뒤집어 까지면은 맹꽁이 같은 짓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이 장민호 씨는 아주 좋은 안바퀴, 겉바퀴가 잘 감싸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간성과 판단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입을 살펴보면, 자, 우리가 입에서 또 가장 중시 여기고 봐야 될, 살펴봐야 될 게 입술이 위아래가 균형이 똑같이 맞아야 됩니다. 물론 입이 크면 좋지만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서로 합의돼서 딱 맞으면은, 자, 윗입술이 상징하는 건 오십 대까지죠. 밑에 입술 육십 대부터 시작돼 밑에 입술이 이렇게 작게 되면, 작거나 윗입술을 못 받치게 되면 육십 대 이후에 굉장히 불행이 찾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윗입술보다 밑에 입술이 튼튼하고 이 잘 위를 받쳐줘야 된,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또 입술이 두껍고, 두껍고 좀 두툼하게 되면 사람이 인정이 좋고, 어, 저기 뭐야, 많이 희생하고 베푸는 정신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입니다. 근데 너무나 입술이 가늘고 너무나 입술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일자 입술이면, 어, 무사들, 또 아니면은 운동선수, 아니면은 조금, 어, 냉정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이 장민호 씨 입술은 굉장히 두툼하고 풍요롭습니다. 그래서 마음이 그야말로 솜사탕처럼, 어, 세탁, 솜사탕처럼 이렇게, 어, 풍요로운 마음씨를 쓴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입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그 턱을 보면 이 턱은 하관이 굉장히 잘 받치고 있고, 이 턱 자체가, 어, 물기운이고 음기운이기 때문에 이 하관이 좋으면 그야말로 음기운과 물기운은 재물을 상징하는 것이고, 또 자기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고, 그리고 또 엄청난 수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. 이 하관, 이 턱 자체를 지창지고라 해서 넓은 대지고 또 넓은 재물이고 넓은 부동산이고 또 넓은 수명이고 그리고 또 어마어마한 주변 사람들의 어, 팬들과 또 성원과 협력과 도움을 얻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장민호 씨는 신체, 신체도 굉장히 키가 크면서 그 다음에 우람한 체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, 그래서 몸까지 좋은 상으로 평가받습니다. 그렇지만 장민호 씨가 다 좋은데 딱 하나 조금 약한 게 어, 목소리라고 할 수가 있죠. 목소리가 탁성, 약간 저음이면서 어, 이렇게 꾀꼬리 같은 소리는 아니고 약간 그 탁성, 탁한 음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탁성을 쓰는 사람이 우리 정치인 중에서 대표적으로 어, 김종필 씨, 아주 어, 인물도 잘났고 정말 그 좋은 관상을 가졌지만 탁성일 경우에는 정말 빨리 발복이 되지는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은은한 뚝배기처럼 성공이 오래 지속이 되면서 김종필 씨도 구십 세 넘어서 장수했듯이 이 장민호 씨 같은 경우도 성공이 오래오래 지속되면서 오래 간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장민호 씨 관상을 살펴봤는데 어, 이 영상을 보신 분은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